시편 제54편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판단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외인이 일어나 나를 치며, 강포한 자가 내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셀라. 하나님은 나의 돕는 자시라. 주께서 내 생명을 붙드는 자와 함께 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저희를 멸하소서. 내가 낙헌제로 죽게 감사하리이다. 여호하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대저 주 께서 모든 환란 에서 나를 건지 시고, 내원 수가 봉받는것을 나로 목 독해, 하셨 나이다. 시편 제55편 하나님 이여, 내기 도의 길을 기울이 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의 연고라 저희가 죄악으로 내게 더하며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미쳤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황공함이 나를 덮었도다. 나의 말이 내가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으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거하리로다. 셀라. 내가 피난처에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내가 성내에서 강포와 분쟁을 보아 싸우니 주여 저희를 멸하소서, 저희 혀를 나누소서. 저희가 주야로 성벽 위에 두루 다니니 성 중에는 죄악과 잔해함이 있으며 악독이 그 중에 있고. 압박과 괴사가 그 거리를 떠나지 않도다 나를 책망한 자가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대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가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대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그가 곧 노로다 나의 동료 나의 동무요 나의 가까운 친으로다 우리가 같이 재미롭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안에서 다녔도다 사망이 호련히 저희에게 임하며 산채로 운부에 내려갈지어다. 이는 악독이 저희 거처에 있고 저희 가운데 있음이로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저가 내 생명을 구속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최초부터 계신 하나님이 들으시고 셀라 변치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애치 아니하는 자에게 보응하시리로다. 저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워도 그 마음은 전쟁이요 그 말은 기름보다 유하여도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내 짐을 여호와께 맡겨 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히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저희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저의 날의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